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오늘은 윈도우 텐에서 작업 표시줄의 위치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를 가져갑니다. 마우스 우측 단추, 즉 우측 버튼을 누릅니다. 속성을 마우스 좌측 단추, 즉 마우스 좌측 버튼으로 누릅니다. 작업 표시줄 및 시작 메뉴 속성 창이 뜹니다. 작업 표시줄을 좌측에 놓고 싶으면 작업 표시줄의 위치를 왼쪽을 선택합니다. 확인 단추를 누릅니다. 작업 표시줄이 왼쪽에 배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작업 표시줄을 우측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를 놓고 우측 단추를 누릅니다. 속성을 누릅니다. 화면에서의 작업 표시줄 위치를 오른쪽으로 바꿉니다. 확인 단추를 누릅니다. 작업 표시줄이 우측에 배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위쪽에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를 놓고 우측 단추를 누릅니다. 속성을 누릅니다. 화면에서의 작업 표시줄의 위치를 위쪽으로 선택합니다. 확인 단추를 누릅니다. 작업 표시줄이 화면의 위쪽에 배치되었습니다. 다시 작업 표시줄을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아래쪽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마우스를 놓고 우측 단추를 누릅니다. 속성을 누릅니다. 작업 표시줄의 위치를 아래쪽으로 선택합니다. 확인 단추를 누릅니다. 작업 표시줄이 화면의 하단부에 배치되었습니다. 이제 작업 표시줄의 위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